점심을 먹다 보면서 느낀 거가 다들 불평불만을 해요.
네. 선생님만 그런 게 아니고.
예, 거의 3분의 2가 그냥 불평불만 하는 거죠.
네. 말은 안 하고.
예, 말은 안 하고. 개선을 해달라고 바로 사수한테 얘기를 했죠. 예.
선생님은 할 수 있죠. 거의 뭐 한 40억 자산가시니까 할 수 있어요. 이 직장 아니면 난 목숨이 달려있는 사람은 절대 말을 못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충족이 되셨으니까 그런 것도 소신껏 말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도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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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격 차이도 있겠지만 재산 <laughs> 사장으로 16년 일하다가 직원으로 들어가면 약간 불편할 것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거든요. 직원이면 또 윗사람 눈치를 안 볼 수는 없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런 거에서도 불편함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
아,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있었어요. 예, 확실히 있었어요.
저도 가끔 회사를 다시 들어간다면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근데 못할 것 같아요. 퇴사한 지 4년 정도 이제 됐네요. 고정적인 건 지금은 없지만 오히려 더 철저하게 생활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매일 글을 뭐 올린다던가 영상을 하나 올린다던가 하는 거는 뭐 누가 시킨 거는 아닌데 내가 스스로 약속한 부분이니까 꼭 지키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리고 일어나는 것도 늦잠을 자고 해도 되는데 늦잠을 오히려 자면은 마음이 더 불편해져서 더 빨리 일어난다는 생각도 되게 들거든요. 근데 회사를 만약에 맨날 출근한다 하면 맨날 고정적으로 눈을 떠야 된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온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회사를 출근할 때보다 더 일찍 일어나는데 더 일찍 자고, 근데 회사를 출근하는 거는 누군가가 나한테 시켜서 너 여태까지 출근해야 되니까 내가 눈을 뜨는 건 거고, 지금의 삶은 내가 스스로 눈이 떠지는 거고.
그렇죠. 예, 예, 예.
여쭤보진 않았는데 비슷할 것 같은 게, 선생님도 분명히 지금 백수시죠. <laughs> 아마 게으르게 사시진 않을 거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실 것 같은 생각도 들고, 퇴사하고 삶에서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 알람을 안 맞춰요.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어요.
아,
근데 더 일찍 일어나지는 게 내 생체 리듬이 바뀌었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예.
근데 회사를 출근해야 한다 하면 거기에 맞춰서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분명히 스트레스가 좀 있을 것 같다는 두려움도 생기더라고요.
스트레스. 예. 예.
네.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출근을 하고 일과를 보고 퇴근하고 그런 규칙적인 시스템은 일을 안 하다 보니까 좀 루즈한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그런 기간들이 있다 보니까 계속 움직이면서 규칙적으로 노동을 하는 것도 내 건강상에 좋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하니까 출근, 퇴근 이런 부분에서는 스트레스는 안 받았어요.
맞아요.
오히려 이제 아침에 나가면 청소 깨끗이 하고 남은 시간에 운동을 하거든요.
네.
뭐 팔굽혀펴기도 하고.
회사 출근하셨을 때,
예, 출근했어요. 예, 검사장 주위로 이렇게 계속 걸어요. 걷고 그
나름 나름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셨네요.
효율적으로. 예.
구속받는 사회 안에서도 자유를 즐기셨네요.
그러면 같이 일하시는 분은 처음에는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 거에 신경 안 쓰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그거를 규칙적으로 하면서 일을 하는데, 이제 일의 업무량도 이제 어떨 때는 과도할 때도 있고, 첫 번째인 요인이 복지였었어요.
선생님이 자동차 검사원 취업을 해서 다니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퇴사하게 된 첫 번째 이유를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첫 번째 이유가 복지.
복지. 예, 복지가 옛날 제가 20대 때 봤던 시스템이랑
거의 한 20년 전의 시스템이랑 지금이랑
크게 바뀌지가 않았더라고요.
구나.
직원들을 위한 휴식처라든지 간식, 점심 식사 시간 좀 지키는 거, 점심 시간도 식사 끝나면 좀 휴식을 취해야 되는데 뭐 차량 들어오면 일을 해야 되는 뭐 그런 복지 시스템?
그렇죠. 검사 들어오는 차량에 맞춰서 내가 움직여야 되는 그런 것도 좀 생기겠다.
네. 근데 그거는 회사에서 얼마든지 12시에서 1시까지 점심시간 확보하고 1시에 일을 하면 되는 부분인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아, 그거는 사장의 좀 성향일 수도 있겠다.
그거는 뭐 다, 그렇죠. 복지는 그 사장의 역량이 부분이니 좀,
역량인 거거든요. 밥도 내가 편하게 못 먹겠구나라는 생각이 자꾸 드니까.
그러니까 일의 힘듦보다도 불만 같은 게 이제 좀 쌓이는 거죠. 그냥 에이, 원래 이렇지 하고 그냥 받아들이기보다도 이게 사람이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제 성향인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건의를 했었어요. 제 바로 위에 아니야, 그러면 안 되고, 그러면 신입인데 사장님한테 복지 좀 신경 써주세요.
사장님한테. 그렇구나. 선생님은 사실 신입이잖아요, 거의. <laughs>
그걸 어떻게 해요?
아, 맞네요. 네.
바로 제 이제 사수 건의를 했죠. 점심도 맛있는 것 좀 먹고, 제일 그쵸.
아, 그 정도 뭐 말할 수 있죠.
원하는 것보다도 싼 가격에 점심을 먹더라고요.
예, 예, 예.
복지가 안 좋은 회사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싼 음식에 맛이 별로 없는 거죠. 매치가 되잖아요. 처음엔 그걸 개선을 해달라고 그랬죠. 아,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점심만큼이라도 조금 더 뭐 맛있는 걸 사달라는 게 아니라 메뉴 좀 바꿔달라.
아, 그렇죠. 예. 그 뭐 선생님이 고급 식자재로 된 그런 데를 가자 이런 건 아닌 거잖아요.
아니야. <laughs> 그죠. 예.
어느 선 정도 되는 거를 요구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근데 그게 점심을 먹다 보면서 느낀 거가 다들 불평불만을 해요.
예. 선생님만 그런 게 아니고.
거의 3분의 2가 그냥 불평불만 하는 거죠.
예. 말은 안 하고.
예, 말은 안 하고. 개선을 해달라고 바로 사수한테 얘기를 했죠. 예.
선생님은 할 수 있죠. 거의 뭐 한 40억 자산가시니까 할 수 있어요. <laughs> 이게 힘이라고 난 생각하거든요.
예, 예. 아, 그쵸. 예, 맞아요.
이 직장 아니면 난 목숨이 달려있는 사람은 절대 말을 못하죠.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그럼요.
<laughs>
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회사를 나는 못 다닐 것 같다 왜 말하겠어요? 내가 아무것도 없으면 그런 거 있어도 당연히 지금 배부른 소리 저도 어떻게든 다녀야지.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충족이 되셨으니까 그런 것도 소신껏 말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도 들어요.
예, 예. 예, 예.
성격 차이도 있겠지만 재산 <laughs> 그것도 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힘이라고 생각하고요.
모두 동의합니다.
그래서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40억 자산가께서 이렇게 동의해 주시니까 감사하네요.
지금은
<laughs> 건의를 좀 하셨나요?
건의를 했어요.
사수께.
예, 건의를 했는데 대수롭지 않게 그냥 받아들이더라고요. 아, 이거는 못 고쳐지는구나. 몇 번 얘기했거든요. 선생님 이거 밥 너무 맛없지 않아요? 그러면 동의를 해요. 맛없지.
아, 그럼 좀 사장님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밥 좀 바꿔달라. 근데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거기까지 제가 관여할 부분은 아니니까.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는 휴식하는 부분. 일하면 당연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거고, 나의 역량에 맞게 최선을 다해서 일하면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이 때 얼렁뚱땅 하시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또 생각이 드는 게, 선생님 하셨던 사업이 잘 안 가르쳐주는 기술인데 선생님 부딪혀서 배우신 거.
저는 예, 그런 성격은 예, 네. 혼자 스스로 터득해갖고.
그러니까 그것만 봤을 때도 대충 하실 분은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휴게실이 없어요. 바깥에 그냥 박스에 오일통 박스죠. 그러니까 오일통 박스가 이렇게 있으면 그냥 그 오일통 박스에 앉아서 바깥에서 이렇게 쉬어요. 사무실에 쉴 수도 있는데 사무실이 조그만하고 의자가 없는데 거기는 손님들이 쉬는 공간이에요.
네네. 네.
손님들이 와 있으면 거기를 못 들어가요. 손님이 없으면 거기 가서 그냥 쉬어도 돼요. 이렇게 소파처럼 돼 있어갖고 거의 대부분 손님이 있죠.
네네.
공업사다 보니까.
선생님 계셨던 데는 규모가 그렇게 큰 데는 아니었나 보다.
예. 그냥 보통 1급 공업사의 정도의 크기라서. 네.
저도 자동차 검사로 2번 가봤었는데 한 군데 갔던 데는 규모가 되게 커서 따로 대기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손님이 엄청 많은데 거기서 그냥 번호 불러주면 나가고 이런 데였고, 최근에 간 데는 되게 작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요. 네, 맞아요.
손님도 앉을 데가 없는 데였어요.
네.
직원 휴게실을 멋지게 꾸며달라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거는.
그건 아니죠.
맞아, 맞아,
의자라도 편안하게 앉게. 오일통 박스에 앉는 게 뭡니까 그게. 그러니까 엉덩이도 아프니까 거기에 그냥 그 스펀지 있잖아요.
맞아.
<laughs> 잘라갖고 넣고 이제 앉고 그런 열악하다고 해야죠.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필을 했죠. 소장님 이런 것도 불편하지 않냐 어필을 했죠.
또
중간중간 이제 어필을 했어요. 밥 진짜 맛없을 때는 소장님 진짜 맛없어요.
그 사수께 말한 거예요.
그리고 예. 사수께. 그게 이제 조금 귀찮았나 봐요, 소장님. 그렇게 저기 하면 네가 사장한테 얘기해. 아, 그래서 그 순간 개선의 여지가 없는 곳이구나 판단을 내렸죠. 그래. 그런 상황에서 굳이 내가 다닐 필요는 없다고 저는 판단이 들더라고요. 추워지기 전에.
추워지면 더 괴롭겠다.
더 괴롭죠. 왜냐면 바깥에서 휴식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칼바람이.